출레급기 37장. 부살내리 조각목으로 괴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반, 너비가 한 규빗반, 높이가 한 규빗반이며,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패를 만들었으며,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내 발에 달았으니, 곧 이쪽에 두고리요, 저쪽에 두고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괴 양쪽 고리에 껴어, 괴를 매게 하였으며, 순금으로 속재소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반, 너비가 한 규빗 반이며 금으로 그룹들을 속재소 양쪽에 쳐서 만들었으되, 한 그룹은 이쪽 끝에, 한 그룹은 저쪽 끝에 곧 속재소와 한 덩이로 그 양쪽에 만들었으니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재소를 덮었으며, 그 얼굴은 서로 대하여 속재소를 향하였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너비가 한 규빗 높이가 한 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둘렀으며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었고 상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네발위네 모퉁이에 달았으니 그 고리가 턱 곁에 있어서 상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또 조각목으로 상밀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상위의 기구 곧 대접과 숟가락과 잔과 따르는 병을 순금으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어리로 되었고 가지 여섯이 그 곁에서 나왔으니 곧 등잔대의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왔고 등잔대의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왔으며, 이쪽까지의 살구꽃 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저쪽까지의 살구꽃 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이 그러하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는 꽃받침이 있게 하였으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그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 다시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되게 하였으니, 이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서 만들었으며, 등잔 일곱과 그불 집게와 불똥 그릇을 순금으로 만들었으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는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양할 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한 규빗이요 너비도 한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두 규빗이며 그 뿔들이 재단과 연결되었으며 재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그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둘렀고 그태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으되 곧그 양쪽에 만들어 재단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출애굽기 38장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모퉁이 위에 급불을 만들 때 급불을 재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 노수로 쌌으며 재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노수로 만들고 재단을 위하여 노트물을 만들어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노트물 네모퉁이에 최를 깨를 고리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못으로 만들어 누수로 싸고 재단 양쪽 꼬리에 그 채를 꿰어매게 하였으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누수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누수로 하였으니 곧 회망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받침이 수물이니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받침이 수물이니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규빗이라. 그 기둥이 여리요 받침이 여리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규빗이라. 문 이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기요. 그 기둥이 셋씩 셋식, 받침이 셋이기라. 뜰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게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노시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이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훌의손자여 우리 아들은 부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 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늠배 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개수된 회중이들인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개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곧반세결씩이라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 문 기둥 받침과 놋재단과 놋그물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출애굽기 39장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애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 바지를 만들어 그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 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엘봇 어깨바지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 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성류석, 남보석, 홍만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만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만호, 벽옥이라. 다 금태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도장을 새긴 같이 그 열두 지파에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태둘과 금고리둘을 만들어 그두 고리를 흉패의 두 끝에 달고 그 따온 두 금사슬을 흉패 끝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따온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보답 두어깨바지에 금태에 매고 또 금고리둘을 만들어 흉패의 두 끝에 달았으니 곧그 에봇을 마주한 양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두를 만들어 에봇 앞두어깨바지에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곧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의 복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 때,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늠배실로 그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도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주한 가늠 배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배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배실과 청색자색홍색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폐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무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수당의 가죽덮개와, 해달의 가죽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개와그 채들과 속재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잔곧 버려놓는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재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노재단과그 노트 그물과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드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삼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